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어도 파도는 같은 리듬으로 밀려왔다. 아침이면 잔잔히 속삭이고 저녁이면 서늘한 숨결로 해안을 적셨다. 그 파도의 숨결 덕분에 수연은 오늘도 하루를 버텼다. 창가에 앉은 그녀의 앞에는 식지 않은 커피 한 잔이 있었다. 커피 위로 부서진 햇살이 내려앉으며 조용한 무지갯빛을 그려냈다. 그 빛을 바라보던 수연은 문득 그리운 웃음을 떠올렸다. 병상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던 남편의 얼굴이었다. 당신은 참 빛나는 사람이야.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선명했다. 희미한 병실의 불빛 아래 그는 늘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당신이 있어서 내가 버틸 수 있었어. 그 말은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사라지지 않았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수연은 여전히 그 말에 매달려 살아갔다. 남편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 이제 당신의 삶을 살아. 그 문장이 그녀의 하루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그녀는 오늘도 바닷가의 작은 카페 문을 열었다. 바다의 기억. 남편과 함께 꾸리고 이제는 혼자 지켜가는 공간. 바람이 문틈으로 스며들어 커튼을 살짝 흔들었다. 그 바람에 커피 향이 섞여 퍼졌다. 마치 그가 여전히 이곳에 머무는 듯했다. 카운터 위에는 두 개의 머그잔이 있었다. 하나는 늘 그 자리에 남겨둔 남편의 컵이었다. 가끔 손님이 그 잔을 들려하면 수연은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건 예약된 자리예요. 그리고 다시 창밖을 바라보았다. 끝없이 이어지는 수평선 위로 햇살이 번졌다. 그녀의 눈가에 미세한 물기가 고였다. 하지만 이제는 슬픔이라기보다 고요한 평화에 가까웠다. 남편이 없는 세상은 여전히 낯설었지만 그가 남긴 사랑은 여전히 이곳에 머물러 있었다. 그래요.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나 아직 여기에 있어요. 그 말과 함께 커피잔 위로 다시 햇살이 떨어졌다. 바다는 그 빛을 받아 반짝였다. 파도는 마치 대답하듯 잔잔히 밀려왔다. 오늘도 바다는 변함없이 그녀 곁에 있었다. 그리고 수연은 그 바다의 기억 속에서 천천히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서울의 아침은 언제나 분주했다. 출근길에 사람들은 서로를 밀치며 걷고 지하철 문이 닫히는 찰나마다 누군가는 숨을 내쉬었다. 차창 밖으로 스치는 빌딩 유리벽엔 아침 햇살이 반사되어 눈부셨고 그 틈에서 유빈은 매일같이 넥타이를 매며 자신에게 되뇌었다. 아이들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나는 버텨야 해. 그는 늘 같은 셔츠, 같은 정장, 같은 표정으로 회사를 향했다.
커피 대신 맹물로 속을 달래며 피곤이 고여있는 얼굴에 억지로 미소를 걸었다. 가끔 창밖으로 스치는 비둘기 한 마리가 눈에 들어오면 그는 묘하게도 그 자유로움이 부러웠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 다짐은 점점 공허한 메아리로 변했다. 아내는 외국 생활에 익숙해졌고 아이들의 목소리는 점점 낯설어졌다. 편지는 끊겼고 통화는 의례적인 인사로 끝났다. 여기 생활이 너무 편해졌어. 아내의 목소리는 낯설 만큼 밝았다. 아이들도 이쪽이 좋대. 학교도 잘 다니고 친구도 생겼어. 그 한마디가 유빈의 가슴을 깊게 찔렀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웃음소리 속에서 그는 철저히 밖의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날 밤 그는 불 꺼진 거실에 앉아 있었다. 벽시계 초침이 째깍거리며 공기를 쪼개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테이블 위엔 식지 않은 커피 한 잔. 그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나는 대체 뭘 지킨 거지? 그의 목소리는 허공에 부딪혀 흩어졌다. 그가 버텨온 모든 날들이 종이 한 장보다도 가벼워진 순간이었다. 며칠 뒤 집 우편함엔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다. 이혼 합의서. 서류 위에 적힌 그녀의 이름은 깔끔하고 단호했다. 유빈은 한참 동안 펜을 쥔 채 움직이지 못했다. 한때 그 이름 옆에 사랑한다는 글귀를 수없이 적었던 기억이 오래된 필름처럼 스쳐갔다. 그는 문득 고개를 들어 창밖을 보았다. 서울의 아침은 여전히 분주했다. 사람들은 여전히 부딪히며 걷고 각자의 하루로 흩어져 갔다. 하지만 그 복잡한 인파 속에서 이제 유빈은 단 한 사람에게조차 속하지 않는 존재가 되어 있었다. 그는 펜을 내려놓고 깊게 숨을 들이켰다. 바람은 차가웠고 커튼 틈새로 스며든 햇살이 희미하게 흔들렸다. 그의 손끝이 떨렸다. 그러나 그 떨림 속에는 슬픔과 함께 이상할 만큼의 끝이 느껴졌다. 그리고 아주 작게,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작게 그는 중얼거렸다. 이제 나도 나의 삶을 살아야겠지. 그 말이 공기 속으로 흩어지자 도시는 다시 소음을 되찾았다. 출근길의 사람들, 멀어지는 지하철, 신호등이 깜빡이는 서울의 아침. 그 모든 것 속에서 유빈은 비로소 자신이 멈춰 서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퇴직 후 그는 처음으로 버스를 탔다. 평생 회사와 집만 오가던 그가 이제는 목적지도 없이 버스 창가에 앉았다. 창문 너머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은 낯설면서도 어딘가 익숙했다. 도심의 빌딩이 하나둘 사라지고 오래된 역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때였다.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 속에 소금기 어린 공기와 함께 아주 오래전의 이름 하나가 떠올랐다.
수연. 그 이름이 입술 사이로 흘러나오는 순간 오랜 시간 묻혀있던 기억들이 물결처럼 밀려왔다. 소년 시절, 여름의 끝자락. 바닷가에서 소라를 귀에 대고 웃던 소녀. 햇살 속에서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리던 그 모습이 선명하게 되살아났다. 그는 무심코 벨을 눌렀다. 버스가 천천히 멈추자 오래된 마을의 공기가 몸을 감쌌다. 조용한 바람, 약간의 비린내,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 그는 천천히 길을 걸었다. 언덕을 오르자 낡은 나무 간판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바다의 기억. 그는 잠시 그 문 앞에서 멈춰섰다. 유리문 너머로 커피 향이 희미하게 새어나왔다. 심장이 조용히 두근거렸다. 손잡이에 닿은 손끝이 약간 떨렸다. 그리고 문을 밀었다. 맑은 종소리가 울렸다. 그 소리는 마치 오래된 시간을 깨우는 듯 했다. 카운터 안쪽 커피 머신을 닦던 여자가 고개를 들었다. 햇살이 창문 너머로 들어와 그녀의 어깨를 감쌌다. 은빛이 스민 머리칼, 손등에 새겨진 세월의 자국들. 그러나 눈빛은 여전히 따뜻하고 고요했다. 수연아. 그의 목소리는 낮고 약간 갈라져 있었다. 그 한마디에 수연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닦던 천이 바닥에 떨어지고 커피향 사이로 묘한 정적이 흘렀다. 그녀는 천천히 그를 바라보았다. 잠시 아무 말도 없었다. 세월이 쏟아져 들어오는 듯 오랜 기다림과 그리움이 한꺼번에 그녀의 눈가를 적셨다. 유빈. 그녀의 목소리는 속삭이듯 작았다. 하지만 그 이름 속엔 지난 세월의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입술이 떨리고 웃음인지 울음인지 모를 표정이 번졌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마주섰다. 시간이 멈춘 듯 커피 머신의 소음마저 사라졌다. 창밖에선 파도가 리듬을 타고 부서졌다. 그 순간 그들의 눈빛이 마주쳤다. 젊은 날의 그 여름처럼 한 줄기 햇살이 창가를 가르며 두 사람의 얼굴을 비췄다. 수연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말했다. 오랜만이네, 유빈아. 이 바다 아직 그대로야. 유빈은 미소를 지었다. 그래. 그리고 너도. 수연은 잠시 고개를 숙였고 두 사람 사이로 바람이 스쳤다. 카페 안에는 커피 향과 바다 냄새, 그리고 세월의 냄새가 섞여 있었다. 그들은 그렇게 오랜 세월을 돌아 다시 마주했다. 말보다 깊은 침묵 속에서 서로의 눈빛이 대답을 대신했다. 밖에서는 파도가 천천히 밀려오고 있었다. 마치 잊힌 시간을 되돌리려는 듯 부드럽게 조용히. 그날 이후 유빈은 매일 그 카페를 찾았다. 카운터에 놓인 종이컵 하나가 쌓일 때마다 시간도 조금씩 쌓여갔다.
바다의 기억. 이름처럼 그곳은 잊었던 시간들을 조용히 불러내는 장소였다. 오늘도 카페 문이 열리자 종소리가 잔잔히 울렸다. 어서 와요. 수연의 목소리는 햇살처럼 부드럽게 퍼졌다. 그녀의 머리카락 끝엔 미세한 소금기와 커피향이 함께 배어 있었다. 유빈은 창가 구석자리에 앉았다. 테이블 위에는 늘 그렇듯 아메리카노 한 잔과 작은 조각 케이크. 요즘은 이 자리가 당신 자리처럼 느껴져요. 수연이 웃으며 말했다. 그 웃음에 유빈은 잠시 눈을 내리깔았다. 그럴지도 모르지. 이곳에 오면 이상하게 편해. 잠시의 고요 후 수연이 커피잔을 손끝으로 돌리며 말했다. 남편이 떠난 뒤 사실은 무너졌어. 하루 종일 누워만 있었지. 누가 문을 두드려도 대답조차 하기 싫더라. 그녀의 시선이 먼 바다로 향했다. 하지만 바다는 매일 찾아왔어. 창문을 열면 파도 소리가 나를 불렀지. 그 소리를 듣다 보면 또 하루가 지나갔어. 아마 바다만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버텼을 거야. 유빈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잔 속 커피가 파도처럼 잔잔히 흔들렸다. 나도 가족을 위해 산다고 믿었는데 결국 혼자가 됐지. 그의 목소리엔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었다. 창밖에 갈매기가 날개를 퍼덕이며 멀어져 갔다. 그 짧은 침묵이 두 사람 사이를 감쌌다. 그래도 아이들은 잘 컸겠지? 수연이 조심스레 물었다. 유빈은 미소인지 체념인지 모를 표정을 지었다. 응. 이제 자기 인생 산다고 바빠. 가끔 안부 문자 하나면 충분하대. 아버지란 존재는 결국 배경처럼 사라지는 거더라. 그 말을 듣고 수연은 잠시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봤다. 그래도 당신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자기 길을 갈 수 있었던 거야. 그녀의 눈빛은 햇살처럼 따뜻했다. 부모란 게 그런 거잖아. 끝까지 뒤에서 바라봐주는 사람. 그 순간 유빈의 가슴 어딘가가 천천히 녹아내렸다. 그동안 눌러두었던 한숨이 바다를 향해 흘러나오듯 길게 새어나왔다. 넌 여전히 따뜻하구나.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작게 떨렸다. 수연은 살짝 미소 지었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따뜻한 건 식지 않더라. 창문 너머로 석양이 붉게 번졌다. 그 빛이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늘였다. 그날 바다는 오랜 친구를 맞이한 듯 잔잔한 물결로 해변을 두드렸다. 두 사람은 해변을 천천히 걸었다. 모래는 아직 태양의 잔여를 간직하고 있었고 발걸음마다 살짝씩 내려앉으며 부드러운 소리를 냈다. 파도는 그들의 발자국을 살짝씩 지우며 뒤따랐다. 물결이 발목을 스치고 흰 거품이 모래 위에서 사라질 때마다 마치 오래 잠자던 시간마저 천천히 뒤로 물러나는 듯한 느낌이었다.
기억나? 우리가 어릴 때 소라 줍던 거. 유빈이 낮고 조심스레 물었다. 그 목소리는 파도와 바람 속에 녹아 희미하게 흘러갔다. 수연은 잠시 모래를 밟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넌 늘 제일 큰 걸 자랑했잖아. 손에 쥐고 바다 소리 난다고 떠들던 거. 기억나? 그들의 웃음이 해변에 퍼졌다. 낮게 깔린 웃음 속엔 세월 동안 억눌렀던 감정과 소소한 행복의 흔적이 뒤섞여 있었다. 그 소리는 파도와 바람과 햇살 속으로 섞이며 한때 아이들이 뛰어놀던 여름날의 해변을 다시 불러오는 듯했다. 수연은 잠시 발걸음을 멈췄다. 모래 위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고 바닷물은 반짝이며 저물어가는 햇살을 담았다. 그녀는 눈을 감고 속으로 생각했다. 이 길 끝에서 우리가 다시 만난 걸까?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오래 묵은 설렘이 천천히 올라왔다. 바람이 머리칼 사이로 스며들고 바다 냄새와 소금기 섞인 공기가 폐 깊숙이 스며들었다. 두 손은 주머니 속에 숨겨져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서로에게 향하고 있었다. 유빈은 수연의 얼굴을 바라보며 한참을 침묵했다. 그 눈빛 속에는 지난 세월의 후회와 외로움이 담겨 있었지만 동시에 지금 이 순간을 붙잡고 싶은 조심스러운 희망이 깃들어 있었다. 그가 말을 꺼내려다 멈춘 사이 파도는 한 번 더 발자국 위를 살짝 덮으며 두 사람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주었다. 그 순간 햇살과 바람과 파도가 모두 증인이 되어 오랜 시간 묻혀있던 두 마음이 서로를 다시 알아보는 듯했다. 말없이 걷는 발걸음 속에서 세상은 잠시 멈추고 바다는 그들을 위해 숨을 고르고 있는 것만 같았다. 밤이 내려앉은 카페 안 은은한 조명이 테이블 위를 부드럽게 감쌌다. 창밖으로는 달빛이 바다 위를 길게 흘러내렸고 잔잔한 파도 소리가 유리창 너머로 스며들었다. 유빈은 창가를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 이 바다는 참 신기하지. 그대로인데도 사람 마음을 다 드러내게 하네. 수연은 커피잔을 손끝으로 살짝 돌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남편이 떠난 뒤 바다가 없었으면 나는 이미 무너졌을 거야. 매일 아침 창문 너머 파도를 보는 것만으로 하루를 버텼으니까. 유빈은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말했다. 나도 오늘 알았어. 여기에 오지 않았다면 난 그냥 텅 빈 사람이었을 거야. 고요가 한동안 카페 안을 감쌌다. 커피 향과 바다 냄새가 섞여 공기를 채웠고 그 속에서 두 사람의 숨결이 천천히 맞물렸다. 수연은 작은 용기를 내어 물었다. 우리 왜 이제야 다시 만난 걸까? 유빈은 미소를 지었다. 아마도 이제야 서로가 필요해졌으니까. 그전엔 붙잡아야 할 것들이 각자 있었잖아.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달빛 속에서 그 눈물은 은빛으로 반짝였다. 나 또 잃을까봐 두려워.
유빈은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기대지 않아도 돼. 그냥 같이 걸어가면 돼. 친구처럼, 이웃처럼. 그게 나한테는 충분해. 수연은 망설이다가 조용히 그의 손 위에 손을 올렸다. 말은 없었지만 서로의 온기가 전해지는 순간 긴 세월 닫혀있던 마음이 천천히 풀리는 듯 했다. 달빛이 그들의 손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파도 소리가 잔잔히 창밖을 흔들며 마치 오래 기다려온 재회의 축복처럼 공기를 울렸다. 그 순간 두 사람은 알았다. 이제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그리고 앞으로는 함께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밤이 깊어졌다. 카페 창밖으로 펼쳐진 바다는 달빛을 받아 은은하게 반짝이며 잔잔한 파도 소리를 속삭이듯 출렁였다. 모래 위에는 지난 낮의 흔적이 희미하게 남아있었고 멀리서 스치는 바람은 소금기와 차가운 공기를 함께 실어왔다. 삶이란 어쩌면 이 바다와 닮았다. 때로는 거세게 밀려나고 때로는 조용히 돌아오며 끝내 같은 자리를 지키고 또다시 흐름 속에서 자신을 찾아간다. 그 옆에는 유빈이 있었다. 오랜 세월을 돌아 수많은 시간을 지나 다시 만난 첫사랑. 그의 눈빛 속에는 바다처럼 넓고 깊은 세월의 흔적이 담겨 있었고 손끝에는 오랜 기다림과 조심스러운 온기가 남아 있었다. 수연은 조용히 유빈의 어깨에 기대었다. 바람과 파도 그리고 달빛이 교차하는 순간 두 사람의 숨결은 하나가 되어 은은히 공간을 채웠다. 말은 필요하지 않았다. 서로의 온기만으로 그들은 그동안 비워져 있던 마음의 틈을 채워갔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카페 안의 조명은 은은하게 낮아졌고 달빛은 두 사람을 감싸며 바다 위 길처럼 길게 흘렀다. 그 길 위에서 수연과 유빈은 마치 오래 기다린 연인처럼 서로에게 기대어 다시 걷기 시작했다. 밤하늘과 바다 그리고 달빛 속에서 그들의 시간은 멈추지 않고 천천히 흐르며 잃었던 세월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채워가고 있었다. 새벽은 다가오고 내일은 기다리고 사랑은 계속된다. 바다처럼 파도처럼 끝없이 영원히.